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젠지니어입니다. 어, 여러분 드디어 제가 이제 전직에 성공했습니다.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부터 제가 이제 맥킨지 컨설팅 회사부터 시작을 해서 면접을 본 회사가 총 세 군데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곳에서 어, 최종적으로 오퍼를 받았습니다. 어, 오퍼는 이제 최종적으로 수락을 한 상태이고요. 이제 현재 회사에서 어, 퇴사 의사를 어, 밝혔고 어, 퇴사 수순을 밟을 예정입니다. 뭐 간략한 뭐 인터뷰 내용하고 그 다음에 오퍼 받은 그 연봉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어, 그 정보에 대한 알려드릴 테니까 어, 마지막까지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첫 번째로는 어떤 회사에서 오퍼를 받았는지 알려드릴게요. 어, 회사는 어, 미국계, 미국계 외자계 회사로 어, 일본 지사도 있는데 일본 지사가 거의 대기업급으로 상당히 큰 회사예요. 그래서 직원 수는 이제 글로벌 전체 세계 전체로 한 삼십만 명 정도 되고 일본에서만 천 명 이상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업계랑 하던 일은 뭐 지금까지 하던 일과 비슷한 일을 하고요. 어, 앞으로 이제 성장하는 비즈니스 분야로 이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면접은 이제 오퍼 면담 빼고 총 다섯 번을 진행을 했고요. 어, 지금까지 면접 본 것 중엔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시간은 모든 면접이 한 시간 정도 했고요. 마지막 면접 이외에는 전부 일 대일, 일 대일로 진행을 되었습니다. 어, 면접 과정은 첫 번째로는 처음 면접이 그 에이치알, 어, Human Resource 인사팀이죠. 인사팀에서 이제 후보자의 적성 등을 평가를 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그 회사에서 어, 걸러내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그 평가하는 분과 면접을 보았고요. 이제 그 면접이 통과를 한 후에 어, 두 번째로 이제 제 직속 상사가 될 분, 제 직속 상사가 될 분과 면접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분은 이제 프랑스에 계시고 어, 프랑스인이신데 어, 면접이 이제 영어로 진행되었고요. 제가 워낙 그 프랑스를 좋아를 해서, 좋아를 해서 좀 이제 프랑스 얘기를 해볼까 했는데 어, 직무에나 뭐 이런 일에 관해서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이제 못해서 그것 조금 아쉽긴 해요. 어찌됐든 이제 그것도 무사히 통과를 해서 어, 세 번째 면접을 들어갔는데 세 번째 면접은 이제 같이 일할 팀 멤버, 팀 멤버 중에 어, 부장급, 디렉터, 에, 시니어 매니저급인가 디렉터급인가 그 정도 급의 어, 멤버 중에 이제 영업 쪽, 어, 쪽을 맡고, 맡고 계신 어, 분이셨고 어, 그분은 이제 프랑스랑 중국이랑 약간 혼혈이신 것 같아요. 이름도 그렇고 생긴 것도 그렇고. 그래서 현재는 이제 싱가포르에 거주하고 계시고 어, 이분하고도 이제 영어로 어, 면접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 면접으로는 어, 일본 지사, 일본 지사를 이제 총괄하시는 분, 어, 총괄하시는 분, 컨트리 매니저죠. 컨트리 매니저 어, 분과, 그분과 면접을 이제 나눴고, 그분하고는 그분 이제 일본인이셔서 이제 일본어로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사실 이제 영어 면접보다는 일본어 면접이 저한테 이제 아무래도, 아무래도 좀 더 수월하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긴장하고 그런 건 많이 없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그분께서 역시 핵심을 찌르는 질문들이 많이, <laughs> 많이 있어서 조금 이제 당황했었던 적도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제가 나중에 피드백을 받아보니까 어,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뭐 그래서 잘 됐다 어, 싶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 인사 쪽, 어, 휴먼 리소스 쪽 인사 쪽 부장님, 그러니까 어, 인사 쪽에서 그 최고 이제 높으신 분이죠. 어, 그분하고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이제 처음에 이제 저, 저를 이제 그 적성 평가를 했던 이제 처음 그, 에, 그 매니저분과 같이 이렇게 해서 이 대 일로 면접이 진행이 됐고요. 어, 근데 대부분 이제 그 부장님에서 질문을 많이 해주셨고, 이분은 이제 인사 쪽을 총괄하시는 분이고, 제가 이제 아마 제 직속 상사 다음으로 잘 보여야 될, 왜냐면 인사평가를 해주실 분이기 때문에 직속 상사 다음으로 잘 보여야 될 분이셔서 어, 제 나름대로 이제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철저하게 준비한 것도 있고, 그 전에 이제 면접을 하도 많이 봐서 네 번이나 면접을 봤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소개 포함해서 가장 잘, 잘 본 면접인 것 같아요, 마지막 면접이. 그래서 일본어로는 어, 手応えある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낚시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손에 이제 좀 입질이 온다. 약간 요럴 때 이렇게 자주 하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이제 잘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 그런 이렇게, 아, 열심히 했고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다. 그랬을 때 이제 手応えある라는 말을 쓰는데, 이제 그런 느낌이 이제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면, 다섯 번째 면접이 끝나고 어, 오퍼 레터를 받고, 오퍼 레터를 받은 다음에 이제 오퍼 면담을 진행했고, 어, 최종적으로 이제 연봉 협상도 조금 했어요. 연봉 협상을 조금 해서 어, 엊그제 이제 최종 오퍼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게 한 달하고 반 정도 만에 일어난 일이라서 굉장히 스피디하게 진행이 되었어요. 인사 담당자분도 상당히 이제 빠르게 어, 진행이 되었지만은 어, 경쟁자가 없었던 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그러면은 어, 대망의 연봉은 얼마나 올랐을까? 그 다음으로 제가 갈 곳은 어, 어느 정도 연봉을 제가 제시를 받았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오퍼 레터를 내용을 조금 이제 보여드릴까 했는데 약간 이제 좀 회사의 그런 대위, 대외비적인 내용도 조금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제 제가 입으로 어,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이번에 제시받은 연봉은 어, base salary, 그 즉 이제 기본급으로 어, 연 팔백만 엔입니다. 어, 거기에 플러스 이제 인센티브, 어, 성과급으로 어, 기본 연봉의 십 퍼센트가 어, 타겟이, 타겟으로 책정이 되었어요. 따라서 이제 기본급하고 어, 인센티브를 합치면은 연 팔백팔십만 엔 이상으로 이제 오퍼를 받았어요. 제가 지금 현재 있는 직장에서 어, 연봉이 이제 기본급이 오백만 엔이고 성과급이 오십만 엔, 합쳐서 이제 오백오십만 엔인데 이걸로 따지면은 연봉 인상률은 거의 한 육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전직을 할 때 어, 평균적인 연봉 인상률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감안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높은 연봉 인상률을 받았는데 왜 이렇게 높은 연봉으로 책정이 되었는지는 이제 제가 다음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상 젠지니어였고요. 어, 일본 취업, 일본 유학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봐요. 짠.